<clears throat> 못 보신 분들은 요거 그냥 보시면 돼요. 자, 나머지는 뭐 필요 없고 제일 위에 있는 출력 하나만 가지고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int 단과 i가 미리 만들어져 있죠, 그죠? 어. 일단 팔 단 출력이죠, 그죠? 음. 자, int i라는 거는 여기서는 어, 초기 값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, 그죠? 왜? 일부터 천까지 곱을 해야 되니까요, 그죠? 어. 그다음 while 쓰시고 소괄호 열고 중괄호 열고 닫고, 요 안에 뭐 들어간다고 했어요? 조건이 들어간다고 했죠, 그죠? 몇부터 몇까지예요? i부터 천까지의 곱이죠. 그 다음에 천까지의 곱을 다 해줘야 되니까 반복되는 중에 일씩 증가를 시켜줘야 되는 거고요. 이렇게 되겠죠. 이게 아까 말했던 초기 값이 될 거고요. 이 while문하고 소괄호 열고 안에 있는 이게 종료 조건이 될 겁니다. 어디까지? 천까지. 즉 천일이 된다라고 하면 얘는 끝나겠죠. 어, 그 다음에 요게 보폭입니다. 어, 우리가 원하는 건 일부터 천까지의 곱입니다. 그래서 일씩 증가하게끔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게 된다면 일, 일부터의 곱이 아니고 이부터의 곱이 되겠죠. 그죠? 그럼 문제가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여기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팔 단 일부터 천까지 곱 잘 하고 있죠? 음. 이 문제 이해 안 되면은 어, 말씀하세요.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. 요거는 어, 요 구구단을 팔 단을 천까지 곱해주는 문제는 요게 정답입니다.